안녕하십니까. 우리 아이들의 대한민국을 염려하는 우아한티비의 박수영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현금성 복지 예산을 아주 많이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뭐 매사 나라 예산으로 메꾸려고 하고 있는데, 특히 내년도 총선을 앞두고 현금성 복지 지출이 엄청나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현금성 복지 지출이 주춤주춤 올라가고 있었는데, 제가 예상하고 많은 학자들이 예상한 것처럼 한번 받아쓰기 시작하니까 점점 더 급속한 속도로 지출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드리는 기초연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금년도에 예비비에서 천이백오십삼억 원을 추가로 지출을 했습니다. 총 원래 당초 예산은 십일조 오천억 정도의 규모였는데 이게 벌써 상반기를 지나면서 모자라서 천이백오십삼억 원이라고 하는 예비비를 추가로 지출을 하는 것으로 국무회의에서 의결을 했습니다. 기초연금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일자리 안정자금은 영세 중소기업들의 최저임금 인상분에 대한 보조를 해주기 위해서 만든 자금인데 일, 이 년만 쓰고는 없애겠다 이렇게 기재부는 말을 했습니다만은 금년에 이미 또 구백팔십오억 원이라고 하는 예비비 지출을 국무회의에서 의결을 했습니다. 청년 추가고용 장려금, 이것도 추경에서 이천백육십이억 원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돈을 다시 예비비에서 지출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재정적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예비비 제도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이렇게 현금성 복지를 위해서 퍼주기 위해서 있는 게 예비비의 본래 목적은 아닐 것입니다. 예상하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태풍이 왔다든지 폭우가 왔다든지 폭설이 왔다든지 뭐 질병이 돌아왔다든지 등등이 예비비 지출의 이유인 예상하지 못한 재정적 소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복지 지출의 수요가 가팔라졌다고 해서 이렇게 많은 돈을 예비비에서 지출하게 되면은 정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예산 운영이 우선 경직되게 되고 세금을 더 많이 걷어야 되는 문제도 생기게 되고요. 실제로 폭설, 폭우 이런 게 발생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예비비가 가용 재원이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상당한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문제인 것은 이런 현금성 복지를 선심 쓰듯이 나눠주다 보니까 많은 국민들이 익숙해져서 더 많은 사람들이 신청하고 더 많은 기업들이 신청해서 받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 청년들 또 우리 어르신들의 근로에 대한 의욕과 신념 이런 거를 갉아먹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청년 추가고용 장려금이라든지 일자리 안정자금 이게 예전 같으면은 이런 거 받지 않고 열심히 일을 했을 사람들의 사고가 대충 일하고 나라로부터 돈 받으면 된다는 쪽으로 바뀌고 있는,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근로를 바라보는 시각이 이렇게 변해가기 시작하면 근로의욕으로 충만한, 그래서 점점 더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갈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정말 염려가 됩니다. 이렇게 많은 예비비를 지출하는 것이 우리 재정 운영의 경직성과 더불어서 근로의욕의 저하라고 하는 어려운 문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이후에 이렇게 많은 현금성 복지를 하는데 복지학자들은 모두 합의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현금성 복지는 최대한 줄여야 한다. 재정학자들도 주장합니다. 현금성 복지는 줄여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학자들의 말은 소기의 경일기칙으로 받아들여지지 않고 자꾸만 현금성 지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걱정입니다. 이렇게 지출을 해 나가다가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점점 가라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염려하는 우아한티비에서는 장기적으로 대한민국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이런 정책들에 대해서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빨리 현금성 복지 정책을 멈추든지 아니면 국민들이 내년 총선과 이 년 반 뒤에 있을 대선에서 정권을 바꾸지 않으면 이런 현금성 복지로 멍든 대한민국 재정 그리고 근로의욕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우아한티비의 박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